자, 오늘 엉아가 가져온 게임은 블리치 쓰리디. 얼마 전인가 블리치 사신격투란 게임이 나왔는데 이것은 쓰리디야. 블리치의 애니를 재밌게 본 엉아로선 그저 나와주는 것만으로 고맙긴 한데 그래도 게임이니까 재미가 있어야겠지? 그럼 한번 가보자고.
行くわよ。
오호, 쿠로사키 이치고 간지나. 자, 그럼 이치고 이크제. 근데 이치고 뛰는 거 왜 이래? 팔은 왜 이렇게 짧아? 차라리 레고 캐릭 뛰는 게 더 자연스러운데? 아, 보면 볼수록 미치겠다. 아주 캐릭터들을 제대로 빻았구나. 캐릭터들이 하나같이 블리치에 나오는 캐릭터라기보다 그냥 블리치 캐릭터들의 특징을 잘 살린 캐리커처 같아. 그런데 엉아가 또 이런 얘기하면 어 나는 괜찮았는데 왜 이러지? 이 새끼 뭐 블리치 안 봤네 이러는 애들 꼭 있어. 그런데 어떡하라고. 엉아 눈엔 그렇게 들리는데.
나 빠았다고.
여기까지 그래픽을 봤으면 이제 게임으로 넘어가 보자면 게임 시스템은 투디의 블리치랑 별반 다를 게 없어. 블리치 사신격투를 해본 사람이라면 공감을 할 거야. 다 거기서 거긴 컨텐츠 그대로 가져와 놓고 그냥 쓰리디로만 바꾼 거. 뭐 좀 추가된 게 있다면 영식이라고 해서 <laughs> 캐릭터 주변에 낙엽 떨어지고 벚꽃 떨어지고. 아, 영식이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친구 이름 부르는 거 같냐? <laughs> 영식아 잘 지내지? 또 다른 점은 거기서도 스테이지였지만 여기서도 스테이지긴 한데 다만 양산형 엠엠오알피지처럼 보이려고 이딴 식으로 이동한다는 거. 이제 게임의 전투를 보자면 세 마디로 정의해서 시끄럽고 지저분하고 타격음이라고 하기보단 그냥 스킬음밖에 없다. 이게 적을 타격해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스킬을 쓰면 따라 나오는 스킬음이라고. 잠깐 전투 장면을 보자면
終わり。万か。千本桜影吉。千本、千本桜影吉。こんなもの。
차라리 전투만으로 봤을 때는 투디인 블리치 사신격투가 훨씬 나아. 그래도 얘는 콤보 넣고 때리는 맛이라도 있었다고. 뭐 어차피 둘 다 안 할 거지만 뭐 아무튼 요딴 게임이라도 확실히 피브이피가 재밌긴 재밌어. 이 게임에선 사신 난투란 게 있는데 정해진 시간에 여러 명이서 모여서 졸라 싸우는 거야. 막 도망 다니다가 피하다가 눈치 보다가. 근데 중요한 건 센 애가 그냥 세. 뭐 피해서 눈치 보면서 공격하고 그럴 필요도 없어. 그냥 만나면 죽어. 아 정말 그지 같네. 뭐 아무튼 조금만 지나면 서버 한 백 개 될 것 같은 요딴 게임. 오픈한지 며칠 안 됐는데 여섯 개가 됐어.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 보이는데 서버만 졸라 늘리는 신서버를 계속 늘리면서 소과금도 랭커를 시켜주는 거야. 랭커란 걸 맛보게 한 뒤 찔끔찔끔 계속 과금하라고. 뭐 아무튼 더 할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은 요딴 게임 블리치 쓰리디. 꼴리면 하든가.